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바보티비의 목종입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불바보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하고 계시죠? 예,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주위에 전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돈오와 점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오, 돈수, 돈오, 점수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죠. 근데 막상 그게 명확하게 무엇인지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돈오가 뭔지 점수가 뭔지 한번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돈오. 돈오란 단박에 진리를 깨닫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과정이나 절차 없이 그 즉시 단박에 이런 의미를 지닙니다. 단박에 깨닫는 것, 그게 돈오. 그럼 점수, 점수란 점차적으로 단계를 밟아서 차례차례 이 단계 수행을 마치면 그 다음 단계, 마치 계단을 오르듯이 차례차례 계단을 밟아 올라가서 그 다음 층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수, 단계를 밟아 차례차례 수행해서 깨달음에 이르는 것, 이것을 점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돈오와 점수가 왜 이렇게 지금 말이 나오게 됐냐면, 사실 부처님의 그 팔만 사천 법문은 돈오와 점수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돈오인 경우도 있고 점수인 경우도 있고, 또 한 경전에도 돈오와 점수가 함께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이것이 우리가 이제 돈오 돈수니 돈오 점수니 이렇게 많이 회자되고 궁금해지고 논쟁하게 된 거는 중국의 육조 스님, 육조 혜능 스님 대에 와서 돈오와 점수가 이제 극, 아주 극명하게 마치 다른 것처럼 이야기하게 됐던 겁니다. 자, 돈오는 그 남종선, 즉 육조 혜능 스님의 문화의 그 어, 문인들이, 즉 제자들이 우리는 돈오다. 또 육조 스님도 돈오라고 얘기했고요. 돈오를 이야기했습니다. 점수는 북종선 신수 스님의 문화의 그 제자들이 북점수. 사실은 신수 스님이 특별히 뭐 점수다 하진 않았습니다. 남종선에서 우리는 돈오이고 북종선은 점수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자, 돈오를 더 자세히 보면 돈오란 단박 깨달음. 깨달음은 뭘 깨닫는 것일까요? 진리를 깨닫는 것이고, 진리를 깨닫는다는 것은 진여자성을 깨닫는 걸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단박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상근기입니다. 원래 돈오와 점수는 그 수행의 방법론보다는 그것을 이해하고 실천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근기에 따라, 중생들의 근기에 따라서 돈오와 점수가 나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부처님의 법이라기보다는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수행자의 근기에 따라서 얼마만큼 근기가 뛰어나느냐, 지혜와 공덕이 많으냐, 혹은 지혜와 공덕이 적으냐. 그래서 상근기는 돈오를 하고 중근기, 하근기는 점수를 한다, 이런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돈오, 진여자성을 단박에 깨닫는 것, 즉 상근기 혹은 최상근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왜 돈오라는 말을 썼을까? 자, 깨달음은 바로 진여자성을 깨닫는 건데, 진여자성은 본래 있는 겁니다. 예, 돈오와 점수로 나누게 된 근본적인 이유도 우리는 얼핏 생각하면 중생인 내가 수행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지혜가 밝아져서 그리고는 언젠가 완전한 깨달음, 진리를 깨닫게 된다. 단계 단계 밟아 올라가서 라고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깨달음이란 진여자성을 깨닫는 것이고, 진여자성은 수행을 하든 수행을 하지 않든 수행을 절반만 했든 수행을 완전히 마쳤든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중생이 가지고 있는 진여자성이나 부처님이 지니고 있는 진여자성이나 동일하죠. 그걸 불성이라는 거거든요. 그 본래 있는 수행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씨앗을 심고 싹을 틔워서 만들어가서 이루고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는 진여자성이니 지금 그 진여자성만 깨달으면 된다는 거예요. 차례차례 시간과 그다음 오랜 고행을 통해서 오랜 시간 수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돈오라는 말을 쓰게 된 겁니다. 누구라도 지금 있는 진여자성을 그대로 깨닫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 돈오에 관계된 것이 바로 본래불, 본래 성불이다. 우리 중생들은 본래 다 성불했다. 단지 우리 자신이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본래 내가 성불했는데 그걸 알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성불을 이루어서 성취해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래 성불, 그걸 다른 말로 여래장, 여래가 감춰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성품, 그걸 본성 혹은 불성이라죠. 예. 그 성품을 본성, 우리들의 본래 성품이라는 뜻이고, 불성, 그것을 깨달으면 부처가 되니 부처님의 성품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진여자성, 진여라는 말은 참으로 변하지 않는 항상 같은 나의 본성품이다. 그래서 진여자성 이렇게 한 겁니다. 그 진여자성을 깨닫는 것이니, 만약에 그 내가 이루어서 점점점 수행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거라면 당연히 돈오가 있을 수가 없죠. 지금 있는데 내가 모르는 것을 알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아는 사람이 있고 또 오랜 시간이 걸려서 아는 사람이 있고 더 오래오래 체계적으로 수행의 그 방법을 성취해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밟아 올라가서 아는 사람이 있게 되는 거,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을 이제 근기에 따라 나눈다. 아주 지혜가 예리하고 공덕이 많은 중생은 바로 말 한마디에 바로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나의 본성을 알아차리는데 그게 무슨 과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돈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돈오의 입장에서 보면 중생, 부처, 일체 중생이 평등합니다. 왜? 누구나 진여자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처와 중생이 같다. 단지 진여자성을 깨달으면 부처고 깨닫지 못하면 생사에 미혹한 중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또 돈오의 입장에서 보면 그 진여자성만 깨달으면 그 자리가 곧 성불이고 해탈이고 열반입니다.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따로 수행이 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이란 그 진여자성을 깨닫기 위한 방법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해탈 열반을 내가 노력해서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수행을 통해서 오랫도록 고행난행을 해서 해탈 열반을 얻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본성인 진여자성은 해탈 열반인 거예요. 그 누가 모르냐? 내가 모르는 겁니다. 자신이. 왜 모르냐 하면 진여자성에 비춰진 내 마음과 내 몸을 나로 착각해서 일어난 현상이거든요. 해탈이란 생로병사로부터 해탈입니다. 자, 생로병사로부터 해탈이란 생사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럼 생사는, 생로병사는 내 몸에 있습니다. 몸이 태어나면 생이요, 몸이 시간이 지나 늙어가면 노고요. 그 다음에 몸이 아프면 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죽으면 사잖아요.
그런데 이 생로병사에 있으려고 하면 몸이 태어나서 끊임없이 변해가면서 일어납니다. 근데 몸의 주인인 나는 어때요? 변하지 않죠. 그래서 몸은 변하되 몸의 주인은 변하지 않으니 태어날 때도 내 몸이요, 나이가 먹어도 내 몸이요, 늙어도 내 몸이요, 건강해도 내 몸이요, 결국엔 아파도 내 몸이요, 죽음에 죽어도 내 몸이죠. 그러니까 내가 죽은 거죠. 내가 죽은 거죠. 근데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죽은 거죠. 근데 주인은 나, 내 몸, 내 몸이잖아요. 내 몸. 나의 몸, 나잖아요. 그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죠. 그 나가 바로 진여자성이고 그 나는 그대로 해탈인 거지 따로의 나를 해탈시키기 위해서 수행이 필요하거나 공덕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또 열반은 더 이상 구하지 않음입니다. 그래서 욕망이 다 소진된 상태 이렇게 말합니다. 예, 우리가 열반을 이야기하는 것은, 열반을 얻지 못한 것은 우리는 끊임없이 구하려고 합니다. 뭘 구하려고 할까요? 내가 좋아하는 마음 상태입니다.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편안한 마음 상태를 구하려고 합니다. 지금의 불편함, 지금의 불만족, 지금의 괴로움에서 반대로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편안함을 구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마음은 다 누구의 마음입니까? 싫어하고 불편하고 불만족, 고통일 때도 내 마음이고요. 그 싫어함을 좋아함으로 바꿔도 내 마음이고요. 불만족을 만족으로 바꿔도 내 마음이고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바꿔도 내 마음입니다. 그 마음의 주인 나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바꾸나 바꾸지 않나. 즉 싫어하나 좋아하나 불만족이나 만족이나 똑같죠. 그러니 마음은 싫어하면서 좋아함으로 바뀌고 불만족에서 만족으로 바뀌지만 주인인 나는 어때요? 똑같잖아요. 똑같으니까 구할 필요가 없어졌죠. 그래서 그 자리가, 그 마음의 주인 나는 그대로가 열반인 거예요. 그래서 해탈 열반이 지금 이 순간에 누구에게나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깨닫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돈오. 자, 그러면 육조 스님이 왜 돈오를 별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냐 하면 육조 스님의 깨달음에 관계가 있거든요. 육조 스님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어때요? 아, 육조 스님은 출가할 때까지도 예, 글을 몰랐습니다. 문맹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이도 많았고요. 한 번도 불경을 배워본 적도 없었어요.
예, 나이가 많아서 예, 자기 생계 유지를 위해서 나무를 해다 나무를 파는 나무꾼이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여인숙에 나무를 해주고 나오다가 누군가가 그게 금강경인지도 몰랐는데 이제 어느 스님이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그 구절을 읽고 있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어서 바로 자신을 알아차린 겁니다. 예. 아마 금강경 때문에 알았다 차렸다기보다는 본인이 이미 진여자성을 알고 있었죠. 마음과 몸과 별개로 이것을 보고하는 내가 있다는 것을 아마 평소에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야기하고 남들 아무도 이야기하지도 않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본인은 모르고 있었죠. 그러다가 응무소주 이생기심의 소리를 듣고 아, 바로 이게구나, 이것이구나, 이것을 표현했구나라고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 스님에게 묻거든요. 읽으신 책은 어떤 책이며 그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그 스님께서 읽은 책은 금강경이고 금강경에 나오는 책, 구절이다. 그러니까 이, 그 내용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이런 내용인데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그 스님이 너무 놀라서 그 답은 내가 줄 수 없고 우리 스님께 가서 한번 물어보자 라고 육조 스님하고 같이 오조 홍인스님을 만나게 된 거거든요. 즉, 단 한 번도 불교를 읽어본 적도 없고 단 한 번도 수행을 해본 적도 없죠. 그러나 금강에서만 말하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즉 마땅히 머무름이 없이 마음을 일으키라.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마음의 주인인 나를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즉 무주라는 건데 존재하는 모든 것이 내 마음에 비친 마음의 모습임을 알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혜능 홍인스님한테 와서도 특별히 수행을 함께 하거나 경전을 많이 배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행자로서 주로 방을 쳤거든요. 일을 했어요. 그런데도 나중에 홍인스님으로부터 정식 전법을 받았잖아요. 법에. 육조로서의 법에 부촉을 받았죠. 그러니 당시 직접 경험한 바에 의해서 부처님 경전을 공부하고 경전에 따라서 수행하고 그리고 차례차례해서 깨달음을 얻는다는 이것이 하지 않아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걸 본인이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돈오를 이야기한 겁니다. 아마 여기에는 그 당시의 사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홍인스님 밑에는 사실은 한 천여 명의 대중이 함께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수행자의 우두머리가 가장 뛰어났던 사람이 신수대사였고요. 그런데 이 천여 명의 대중에게 법을 전해준 것이 아니고 육조 혜능 스님에게 전해줬잖아요. 불경도 모르고 그 다음에 문, 글도 모르고 수행도 경험하지 않은 이제 들어온 지 한 육 개월밖에 안 되는 행자에게 줬잖아요. 그러면 다른 스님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많이 무시했을 겁니다. 저 글도 모르고 경전도 공부하지도 하지도 않고 수행 경험도 없는 저런 일자무식의 행자에게 어떻게 법을 전해줬을까? 오히려 그 오조 홍인 스님조차도 본인들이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는 비방했을 거예요. 요새도 그렇지 않아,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제일 먼저 보면 학교가 어디 나왔느냐, 뭐 스펙이 무엇냐, 이런 거 다 묻잖아요. 그 육조 혜능은, 혜능 육조라는 것은 부처님의 깨달음을 법을 받은 사람이고 전 중국에 있는 모든 스님들이 존경할 만한 선지식인데 전혀 일자무식에 경전도 공부하지 않고 수행의 체험도 없는 사람이 전해줬으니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했겠어요? 무시하고 비난했겠죠. 비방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혜능 스님이 아니다, 깨달음은 그와 무관하다라고 당시 주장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육조단경에 보면 돈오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돈오란 단박 깨우치는 거다. 그리고 단박은 뭘 깨치느냐? 진여자성을 깨우치는 거다. 즉 진여자성은 수행이나 그 부처님과 그 가르침을 공부하거나 그 다음에 공덕을 많이 짓거나 이런 거하고는 무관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수행을 하기 전에, 즉 부처님 법을 만나기 전에도 나고, 부처님 법을 만나서 공부할 때도 나고, 또 공부해서 내 경전에 대한 지식이 점점 성장을 해도 나고, 수행을 하지 않아도 나고, 수행을 해서도 나고, 수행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단계가 올라와도 역시 나이거든요. 또 깨달음을 얻지 못한 중생도 나고, 깨달음을 얻은, 깨달음을 얻은 선식도 나잖아요. 내가 중생이었다가 내가 깨달음을 얻어서 내가 부처가 되는 거죠. 주인이 나는 동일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진여자성을 깨닫는 것, 그것을 돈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점수란 뭘까요? 점수. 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점수란 부처님 법을 배워서 그리고 차례차례 단계적으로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에 이르는 것, 그것을 점수라 합니다. 점차적으로 수행해서 깨달음에 이름. 그래서 다른 말로 점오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중근기나 하근기들이 이제 하는 수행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러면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점차적으로 단계 단계 수행을 해서 깨달음에 이르는 법을 가르쳐 줬을까요?
지혜가 있고 공덕 있는 사람은 그 의미를 단박에 알 수 있지만 잘 모르는 중생에게는 지금의 현실의 상태를 나로 여기고 있으니까 그 현실의 상태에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그리고 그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마음이 일어나는 산란한 번뇌를 버리고 마음의 고요함을 구해서, 그리고는 무심을 얻어서 무아를 깨닫는 것. 그리고 나서 본래의 우리의 근본인 진여자성을 깨닫는 것. 이게 단계적으로 설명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과정을 밟아서 깨달음을 얻는 것, 이것을 점수라고 합니다. 음. 왜냐하면 처음부터 네가 부처인데 네가 해탈이고 열반인데 우리가 네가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이해하고 믿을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당장 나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생로병사로부터 끊임없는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것을 믿고 실천하기 쉽지가 않죠. 또 그 본래 주인인 진여자성이 바로 해탈의 열반이다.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무슨 소리입니까? 내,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과 내 몸을 나로 여겼던 그 오래된 습관 때문에, 업식 때문에 그걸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래서 차례차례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 얻어가는 그 방법을 설명해 주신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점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해탈과 열반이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리고 가르침에 따라서 열심히 수행정진해서 그래서 그 수행의 단계가 점점 높아져서 언젠가는 열반과 해탈을 얻는다라고 인식했던 겁니다. 또 수행 통해서, 수행과 공덕을 통해서 열반을 성취해 간다라고 생각했죠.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느냐? 지금은 나는 중생이고 내가 수행을 해야만이 부처가 된다. 생로병사로부터 해탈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기간이 오랜 시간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욕망과 집착을 버리려고 하지만 그 욕망과 집착을 한번 버린다 해서 버려집니까? 다시 기회가 되면, 조건이 되면 다시 구하게 되거든요. 욕망과 집착을 버리려고 애를 써도 버리기 쉽지 않으니 그것이 차차차차 버려지는 기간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삼아승기겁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발심에서 부처님 되기까지. 그래서 오랜 기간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해서 수행을 하고 나서 중생에서 부처로 우리가 변화된다. 열방해탈을 성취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 점수는 말씀드린 것처럼 신수 스님의 이제 가르침이었습니다. 자, 신수 스님이 왜 그러면 그런 꼭 점수란 말을 쓰지 않았지만 이 과정을 가르쳐 주셨냐 하면 신수 스님 당신의 모습이었거든요. 오조 홍인 스님에게서 예, 그 한 천여 명이 넘는 대중에서 가장 뛰어난 수행을 했고 가장 열심히 수행을 했고 가장 부처님 경전을 많이 배운 똑똑한 분이었어요. 그럼에도 부처님 법은 당신은 깨달음 얻지 못했잖아요. 그것은 오조 홍인 스님이 신수 스님에게 전법을 하지 않고 육조 혜능 스님의 전법을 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본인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십수년 동안 열심히 부처님 법을 공부하고 수행으로 실천했음에도 아직도 깨달음을 못 얻었는데 당연히 더 많은 수행과 더 많은 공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더 열심히 더 오래 하면 언젠가는 나도 깨달음을 얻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 그 제자들에게도 당신의 방법을 가르쳐 줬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점수라고 했던 겁니다. 예, 점차적으로 수행해서 깨달음을 얻는다. 그래서 그 이제 육조 스님 그 당시에 이제 육조 스님이 예, 말 그대로 돈오를 이야기하면서 반대로 점수는 어리석음이고 점수하는 과정 중에 얻어지는 그러한 지혜는 올바른 지혜가 아닌 우리의 마음으로 이해한 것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진여자성을 깨달았을 때가 참다운 깨달음이고 참다운 지혜다. 깨달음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돈오와 점수로 나눠지게 된 겁니다. 음, 여러분 잘 아셨죠? 돈오와 점수 다시 한번 몇 번 들어보시고 혹시 의문 나는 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어, 질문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주위에 많은 많은 전법 부탁드리고 에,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